오늘은 우리 네 번의 강림절인데 그 강림절 중에 두 번째 강림절입니다. 우리 강림절을 다른 말로 또 예수님을 기다린다 해서 대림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요한복음 강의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은 13장부터 마지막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갖는 그런 자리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만찬 자리를 놓고 많은 분들이 아주 좋은 그림들을 많이 그렸어요. 우리가 뭐 알지 못하는 참 아주 훌륭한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뭐 대표적인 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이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죠. 이건 너무나 유명해서 아마 여러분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만찬석의 분위기가 어떤 것 같습니까? 자, 이 그림에서 느끼는 것도 있겠지만 또 성경 속에서 우리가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는데 아마 이 분위기를 가장 잘 말해주는 단어는 여기에 근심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번역된 타라소라고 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여기에 이 타라소라는 단어는요, 두려워하다, 또 혼란 속에 내던져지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근심한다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강도가 센 그런 말입니다. 지금 제자들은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이 되어져가는 상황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밖에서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기에 혈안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 함께 모인 식탁에서 갑자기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폭탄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러더니 가룟 유다를 향해서 내가 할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가룟 유다가 또 벌떡 일어나더니 나갑니다. 제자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가운데 참 편하지 않은 분위기였겠죠. 자, 이럴 때 우리 주님께서 야, 내가 끝까지 너희하고 함께 할 것이니까 너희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좀 이런 말씀을 해 주셔야 되는데 도리어 예수님은 자신이 홀로 어디론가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는 길을 제자들이 따라올 수 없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주님, 저는 죽을지언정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른 제자들도 이구동성으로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수제자 베드로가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면서 강하게 부인하는 내용이 바로 13장 마지막 부분에 소개가 됩니다. 자, 이런 말들이 오가면서 참 제자들의 마음이 무겁지 않았겠어요? 정말 예수님이 떠나시는 거 아닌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 목자를 잃은 양이 돼가지고 늑대 같은 유대인들에게 붙잡혀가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두려움이 그들 마음속을 엄습했을 것이라 이거죠. 자, 이 두려움이라는 거 있잖아요. 두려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 보시기에도 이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데 두려움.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깜깜한 밤중에 혼자 길을 가게 되면요, 마음 한구석에 두려움이 생기잖아요. 자, 우리 인간 속에 있는 이 두려움, 이 두려움의 근원은 무엇일까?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한번 돌아보면은 처음 최초의 인간인 아담은요, 에덴 동산에서 살았을 때 두려움이라는 게 없었어요. 뭐 걱정하고 근심할 게 없어요. 두려움의 대상이 될 만한 게 없어요. 그랬던 그가 죄를 지으니까, 죄를 범하니까 제일 먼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현상은 두려움이었어요. 그들이 하나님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에덴에서 쫓겨난 다음에 아마 낯선 곳으로 가면서 또 그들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 찼을 거예요. 또 이 아담의 첫 번째 아들인 가인 있잖아요. 가인이 자기 동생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죽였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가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나를 죽이겠나이다 라고 하는 두려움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인은 에덴 동쪽에 놋이라고 하는 곳에 살게 됐는데 거기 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성을 쌓다 그랬어요. 성. 왜 그랬겠습니까? 사람들이 두려운 거죠. 자, 우리 속에도요, 항상 이 근심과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은 우리를 두렵게 할 만한 것들이 잠복해 있어요. 아까 이 근심하다라고 하는 말이 타라소라 그랬는데 그 뜻 중에는 영어로 stir up이라는 뜻이 있어요. stir라는 것이 젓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막 휘저어가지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 그것을 stir up이라 그러는데, 자, 우리가 종종 평온한 마음을 휘저어가지고 근심과 두려움을 야기하는 그런 상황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말이에요. 가족들로부터 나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교통사고가 났다. 그래서 많이 다쳤다. 시험에 낙방했다. 직장을 잃었다. 또 큰 병에 걸렸다. 또 하던 사업 망했다. 뭐 이런 소식을 들으면은 막 가슴이 철렁하죠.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들 속에 종종 일어날 수 있다 이거죠. 경제적인 어려움과 궁핍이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 1년 전에 개봉됐는데 아마 여러분 보신 분이 많을 거예요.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1997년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평범한 시민들은요, 아무것도 모른 채 갑자기 IMF를 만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이 거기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동아줄이라고 생각을 하고 확실하게 믿었던 그것이 갑자기 지푸라기가 되는 거예요. 그 믿었던 그 수표가 갑자기 휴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 아마 우리 중에 그 당시에 정말 그런 정말 황당하고 그리고 충격스러운 그런 일을 겪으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지금 우리 속에 경제에 대한 불안 심리는 과거 IMF에서 온 충격의 영향도 클 것입니다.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 우리들 마음속에 있다 이거죠. 여러분, 오늘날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지구촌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에 한 곳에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핵무기를 가진 북한과 대치하고 있어요. 뭐 전쟁의 가능성이라는 것은 아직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뿐이 아니죠. 미국과 중국을 비롯해서 강대국 사이에 대결이 점점 더 격화되고 있는데, 그 속에서 그야말로 우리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그와 같은 위험에 우리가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한반도에 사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나마 좀 안정돼 있는 유럽이나 미국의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큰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두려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기반이 안정돼 있지 않고 탄탄하지 않다 이거죠. 자, 이런 모든 다양한 두려움 속에서 누군가 안심시켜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잖아요. 나 자신이 내 속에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걱정 마세요. 당신이 다니는 회사는 대기업 아닙니까? 망할 염려 있겠습니까? 당신의 부모는 조물주 위에 있다는 건물주 아닙니까? 뭐 기댈 곳이 확실하지 않아요? 당신은 부부가 함께 그 많은 연금을 받고 있는데 노후가 확실히 보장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4천억 달러 이상의 외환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안전합니다. 미국이라는 든든한 우방이 있지 않습니까? 뭘 걱정하나요? 자, 과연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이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고 책임을 져주겠습니까? 과연 이 모든 것들을 믿고 우리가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성경 말씀 우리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36장 6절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의지하는 그것은요, 나중에 상한 갈대와 같이 오히려 우리를 찌르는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으니까 안심해라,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하는 말에 우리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진짜 들어야 할 음성이 있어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1절에 있는 말씀인데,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가 100번, 1000번 이 말씀 반복해도 반복해서 낭독해도 너무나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이잖아요. 나를 믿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말씀 속에는요 엄청난 약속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아빠가 아들에게 아빠만 믿어 라고 하는 말 속에는요, 아빠가 너를 책임질게, 내가 너 붙잡은 이 손 절대로 놓지 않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안심해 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져 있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주님께서 나를 믿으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내가 너를 다 책임진다 약속이 담겨져 있어요. 내가 염려할 일이 참 많구나. 지금 내 주위에 두려워할 일들로 가득 차 있지. 그러나 나를 믿어라. 내가 너를 책임져 줄게. 너를 지키고 너를 보호해 줄게. 그러니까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2000년 전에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지만 그것이 성경에 기록이 됐어요. 2000년 뒤에 우리가 동일하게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우리 속에 들려주기를 원하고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정말 진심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근심과 두려움이 어느 사이에 물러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다른 분 없어요. 정말 믿을 수 있는 분, 정말 나를 책임질 수 있는 힘을 가지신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신뢰의 대상을요, 나 자신이라든지 또는 나의 주변 환경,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옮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보이는 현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보이는 현실 너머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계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주목하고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떤 거센 파도도 두려워하지 않고 물 위를 걸어가는 그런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을 하시는 주님만을 붙들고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염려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우리가 평강 가운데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제자들 속에 그 두려움을 없애는 확신과 위로를 심어주십니다. 이게 아버지의 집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 아버지의 집, 거기 어딥니까? 우리 아버지의 집은 이 땅에 우리가 잠시 살다 가는 그런 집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삶이 다 끝난 다음에 영원히 안식하게 될 하늘의 처소예요. 자, 지금 주님이 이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을 놔두고 홀로 먼저 떠나는 이유가 뭔가를 밝히고 있어요. 그의 사람들이 아버지의 집에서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거기서 먼저 그들이 살 집을 장만하기 위해서 주님 먼저 가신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상상해 봐요. 어느 부족이 있는데, 자, 그 부족이 오랫동안 살았던 그곳이 점점 황무지로 변해가고 있어요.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농사가 잘 되지도 않고, 그리고 점점 사막화 돼가고 있어요. 자, 어느 날 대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더 이상 우리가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부족이 앞으로 살아야 할 새로운 곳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내가 직접 가서 그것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술렁거립니다. 안 됩니다. 우리를 두고 어디를 가려고 하십니까? 대장님 없이 우리끼리 어떻게 삽니까? 걱정되겠죠. 대장이 과연 떠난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는지도 알 수 없고, 또 갔다 과연 돌아오게 될지도 모르겠고, 대장이 없는 가운데 혹시라도 적이 쳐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두려움이 있죠. 그렇지만 지금 이대로 살 수가 없으니까 대장이 결국은 떠났어요. 사람들이 다 그가 돌아오기를 초조하게 기다립니다.
자, 그런 가운데 마침내 대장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후손이 살 수 있는 좋은 땅을 찾았습니다. 아주 넓고 비옥하고 풍요로운 곳입니다. 이제 그곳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부족을 끌고 이제 새로운 땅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산다면요, 그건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저주. 여러분, 이렇게 힘든 세상에서 매일 병원을 찾아다녀야 하는 쭈글쭈글한 노인으로 200세까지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좋습니까? 아멘입니까? 이러다 졸고 있다가 갑자기 아멘 그러면 큰일 나요. <laughs> 근데 끔찍한 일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끔찍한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 완전한 처소가 지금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아버지의 집입니다. 정말 거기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황홀한 곳이에요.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서 우리를 괴롭히는 죄와 병과 죽음, 이런 어두운 것이 하나도 없는 곳, 여기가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실 최종적인 곳입니다. 자, 물론 우리 주님도요, 우리가 거의 갈 때까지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이 세상에 사는 우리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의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이 올 때마다 너 그 혼자서 끙끙 앓지 마라. 내 이름으로 온 성령이 있다. 그 성령께 구해라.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구하면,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들 문제 생길 때마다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라. 찾아라. 그러면은 내가 반드시 행할 것이다. 길을 열어줄 것이다. 약속하는 거예요. 응답하시되 때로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때로는 물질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빈 그릇을 채워주시고, 때로는 치유의 광선을 비춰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때로는 생각지 못한 기적으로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간증들이 다 있어요. 우리에게 이런 간증이 더 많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돕는 손길을 체험해야 돼요. 주님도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그러면 내가 시행할 것이다. 약속해 주셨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간증을 많이 경험하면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은요, 결국은 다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면은요, 모든 게 끝난 게 아니잖아요. 또 다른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암을 기적적으로 치유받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100세가 될 때까지 아무 병이 없이 사는 것은 아니잖아요. 결국 시간이 지나고 늙으면서 또 다른 병들이 우리 속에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죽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병을 앓다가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마지막 죽을 때까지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모두가 죽음의 문턱을 넘어야 돼요. 모두가 넘어야 하는 가장 힘든 문턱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하신 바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심판이 있잖아요. 재판이 열리잖아요. 우리가 행한 것을 따라서 재판이 열립니다. 그리고 거기서 죄인으로 정죄가 되면은 가야 할 곳이 또 있어요. 어딥니까? 영원한 불못으로 가는 거예요. 영원한 불못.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영원히 고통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게 가장 두려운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주님은 이런 운명에 처한 우리가 정반대되는 것, 영원한 불못과 정반대되는 아버지의 집에 가서 살 수 있도록 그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가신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가신다라고 할 때 그 말 속에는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이제 간다라고 할 때 갑자기 하늘로 이렇게 사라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 예수님이 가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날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헤어지게 되고 유대인들에게 붙잡혀 갈 것입니다. 그리고 빌라도 총독 앞에 서서 사형 언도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 위에 세워진 십자가 위에 매달려서 처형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집에 가기 위해서는 죄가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우리 속에 죄를 완전히 없애기 위한 우리 주님께서 가신 고난의 길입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는 그가 부활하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그동안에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세상에서 여전히 오랜 세월을 살아가야 할 우리들을 돕고 인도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버지의 처소에 거할 수 있도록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그분은 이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제 모든 것이 다 준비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정한 그 때가 되면은 주님께서 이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가 울리는 가운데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요, 우리 몸이 신령한 몸, 영의 몸, 다시는 죽지 않는 그런 몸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해서 예수님과 같은 영광의 몸이잖아요. 그 예수님과 같은 영광의 몸으로 부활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야, 그동안 너 수고 많이 했다. 우리를 다 껴안아 주시고, 여기 보니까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그랬어요. 우리를 다 껴안아 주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껴안아 주시고 또 입도 맞춰 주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아버지의 집으로, 영광의 처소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모두 거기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이 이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인된 인간은요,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죄인된 인간이 아버지가 거하시는 그 아버지의 집으로 갈 수 있게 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기 6절이 그걸 말하잖아요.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앞에 전개될 구원의 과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 여러분, 우리의 소망, 당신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꿈이 무엇인가 물을 때 제 꿈은 좋은 대학 들어가는 겁니다. 제 꿈은 일류 기업에 취직하는 겁니다. 제 꿈은 좋은 짝을 만나가지고 결혼하는 겁니다. 제 꿈은 빛과 번쩍한 집을 내 소유로 등기해가지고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가 없죠. 우리의 소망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소망을 묻는다면 나의 소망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영원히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받는 그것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 여러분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이 소망을 심어주시고 그것을 인쳐주셨어요. 여러분과 내 속에는 그 소망이 심겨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누구도 꺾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유혹을 받거나 시험받거나 핍박을 받거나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해도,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염려 근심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과 내 속에 있는 이 소망을 꺾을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왜? 성령이 우리 속에 인쳐주셨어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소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누구보다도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립니다. 이것이 강림절, 대림절이라 이거죠. 그가 오시는 그날 우리의 황홀한 꿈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금 우리 속에 이 소망을 일깨웁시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세속에 물들다 보면은요, 이 꿈이 우리 속에 희미해져요. 그리고 그저 세상 꿈만을 쫓아서 그것을 계획 세우고 그것을 쫓아가며 살려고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세상 꿈이 아닌 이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속에 심겨진 이 소망이야말로 이 거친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로합니다. 여기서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 많잖아요. 여기서 많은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 여기서 가난한 사람들, 여기서 자기 집이 없는 사람들을 위로해 줍니다. 내가 너를 위해 황홀한 집을 준비했어. 낙심하지 마라. 내가 이제 곧 갈 것이다. 그러면 너의 진짜 꿈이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속에 심겨진 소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끊임없이 위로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모든 근심과 두려움을 내어버립시다. 그리고 아버지의 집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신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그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